러시아의 거부권에 막힌 안보리 결의안은 무력한 유엔의 태도에 참다 못한 미국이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바로 러시아와 중국을 배제한 유엔을 새로 구성하고 한국을 새로운 상임이사국으로 추대하겠다는 것이죠. 한국이 상임이사국에 들어간다는 소식에 일본 정부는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일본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중심으로 한 논의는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미국 정계에서는 한국과 관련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상황, 변화가 없던 유엔에서 큰 변화가 일어날 전망인데요. 순간 붙게 진행되는 국제정세 속 한국의 놀라운 국제 위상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부합니다. 회의실에 울려 퍼진 목소리는 단호했는데요. 그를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심상치 않습니다. 모든 이들의 증오를 한몸에 받으면서도 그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했죠. 결국 그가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회의는 무산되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권리를 전쟁 당사국이 쥐고 있었던 회의는 아무런 소득 없이 끝났죠. 유엔 본부에서 진행된 긴급회의는 예상대로 끝났습니다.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전보장이사회 긴급회의 결의안에는 러시아에 대한 대규모 제재안과 즉각적인 철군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엔 상임이사국으로 권리를 행사하는 러시아가 이를 가만히 두질 않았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바실리 대변자 러시아 대사는 미국이 채택한 결의안에 바로 거부권을 행사하며 이를 무력화시켰죠. 애초부터 상임이사국 지위에 있는 러시아가 전쟁 당사국이기에 유엔에서 어떠한 결의안이 올라와도 통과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러시아의 편을 드는 국가들까지 반대표를 행사하며 유엔 긴급회의는 파국으로 끝낼 것이 명백했죠. 5개의 상임이사국과 10개의 비상임이사국이 참가한 회의에서 12개국은 찬성표를 던졌고 러시아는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인도, 아랍에미리트, 중국은 기권을 던졌죠. 러시아의 즉각적인 거부를 예상했던 미국은 알바니아와 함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 유엔 특별총회를 열었습니다. 안보리 긴급회의와 다르게 특별총회는 거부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상임이사국인 러시아의 거부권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전 세계가 제재에 동참하며 러시아가 하고 있는 행동에 대해 반성하라는 물결이 있는 상황에서 유엔 총회는 압도적인 수의 회원국이 제재에 나설 것으로 전망됐는데요. 문제는 총회는 안보리 결의와 달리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2014년 러시아 크림 반도 병합 때도 유엔 안보리 결의안은 러시아의 거부로 통과되지 못했고 유엔 총회에서는 100개국의 찬성으로 채택된 바 있는데요. 유엔의 행동이 갈수록 의미가 없는 형식적인 결의로 이어지자 많은 국가들 사이에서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전쟁 당사자가 상임이사국인 유엔은 무능력한 집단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죠. 파멜라 타세 뉴욕 맨해튼 대학교 정치학과 학과장은 인터뷰를 통해 분절적으로 유엔은 여우에게 닭을 맡기고 있다고 말하며 냉전 이전 시대의 마비 상태와 별반 다를 것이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미국은 유엔을 더 이상 묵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상당수의 분담금을 미국이 지불하고 있는 입장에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하면 유엔을 미국이 감내할 이유가 없었죠. 분담금을 지불하는 다른 유럽 국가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에 미국은 유엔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로 결심했는데요. 실효성 없는 국제국가들의 명단에서 제외하고 국제 질서에 협력할 국가들로 구성된 새로운 유엔 기구를 발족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기구에 한국이 상임이사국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유엔은 처음 생겨날 당시만 하더라도 국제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조직이었고 회원국들 역시 목적에 충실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전쟁은 유엔 개입이 빛을 본 순간이었죠. 다국적 평화유지군이 한국을 지원하면서 유엔의 존재감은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강대국들의 편의를 위한 들러리 수준의 조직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2011년 있었던 시리아 내전 당시 유엔의 무능력한 대처부터 유엔의 몰락은 예고된 것이나 다름없었죠. 2011년 발발한 시리아 내전 6년 동안 유엔은 별다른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무총장이었던 코피 아난은 시리아에 파견을 가서 평화한 6개 항을 제외한 유엔 감시 아래 교전을 중지할 것을 요청했죠. 바샤르 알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은 유엔 대사 앞에서는 친절한 척을 했지만 뒤에서는 자기에게 반대하는 시민들을 공격했습니다. 탱크가 마을을 공격하고 여성과 어린이가 죽어가는 아비규환이었죠. 유엔에 대한 불신이 곳곳에서 터져나왔고 유엔은 이를 수습하기 위해 안보리 표결을 통해 군사 개입을 요청했죠. 그러나 번번이 중국과 러시아가 안보리 투표에서 반대를 행사했습니다. 알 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을 뒤에서 지원하는 러시아의 방해에 유엔은 무력했습니다.
6년이 넘는 세월 동안 시리아는 내전으로 인해 신음했고 수많은 이들이 죽어갔습니다. 코피 아난의 뒤를 이어 사무총장에 당선된 반기문 총장은 이 사태의 뒷수습을 위해 조사단을 파견했지만 아무것도 성과를 낸 게 없었죠. 시리아 내부에서는 유엔에 대한 불신이 가득했고 시리아를 피해 유럽으로 피난 간 이들은 유엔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며 시리아 국민들 사이에서 생긴 유엔 혐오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작년에 벌어진 미얀마 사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얀마 군부 세력이 민주화 정권을 전복하고 다시 권력을 찬탈 시민들은 이에 분노의 길거리로 나오며 내전이 확산되었죠. 누적 사망자는 2012년 기준 수백 명이 넘었고 미얀마는 자체 반군을 수립해 국제사회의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지금 현 정권이 아닌 반군 정부가 미얀마의 정통 정권이라는 주장을 펼치며 반군들은 유엔의 적극적인 개입과 자유를 위한 투쟁을 기억해달라며 호소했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미얀마건 역시 상정되었지만 미얀마 군부 세력의 뒤를 봐주고 있는 상임이사국 중국은 미얀마 군부 제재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중국과 동맹을 맺고 있는 러시아도 거부권을 행사하며 사사건건 분쟁에 중국과 러시아는 유엔을 무력화시켰죠. 결국 개별 정부들이 미얀마 군부를 향해 제재를 가하는 정도에 그쳤습니다. 한국 정부는 미얀마의 군용 물자 수출 중단 개발 협력 사업 재검토에 나섰으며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책임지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다른 국가들도 그러했으나 국제사회의 공조로 이어지지는 않았죠. 무능의 흔적은 곳곳에서 발견되었으나 대처에는 미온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는 유엔의 무능함에 분노하는 계기가 되었고 더 이상 다른 국가들이 참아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즉각 반응을 보였는데요. 미 하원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러시아를 몰아내는 방안에 대해 논의 안보리에서 러시아를 퇴출하자는 결의안을 작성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클라우디아 테니 의원이 주도해 민주당 의원들과 함께 이번 만행을 참으면 안 된다고 결의한 것이죠. 유엔 헌장 23조를 수정해 안보리 상임이사국에서 러시아를 배제하자는 것이 주요 골자이니 이 법안은 사실 현실적인 성공 가능성이 거의 없는 법안인데요. 러시아에서 거부권을 행사하면 통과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는 새 조직을 꾸리고 중국, 러시아를 배제한 국제기구 창설에 대한 논의가 물살을 탔다고 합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서유럽과 아프리카, 아시아 국가들을 따로 부르고 상임이사의 구성을 현재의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가 아닌 미국, 영국, 프랑스와 한국과 인도, 독일과 노르웨이 등 주요 선진국들을 포함시키는 구성으로 재편하겠다는 것이 주요 논의 내용입니다. 특히 논의의 핵심으로 한국이 꼽혔는데요. 미국의 주요 동맹국이자 G7 회의에 참석할 정도로 영향력을 넓힌 대한민국이 상임이사국 지위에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다는 의견이 이미 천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일본이 강한 반발에 나섰지만 이 소리는 묻혔다고 하죠. 그 밑으로 콜롬비아 우크라이나 외교장관은 미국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유엔 총회에 참석해 러시아가 국제법을 위반한 것에 대해 제재가 필요할 것을 언급하며 세계 질서의 종말을 앞당긴 러시아의 책임을 물을 것을 요청했죠. 제자 라스토에바 불가리아 대사는 우크라이나의 연설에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라고 말하며 강력한 지지 의사를 보냈습니다. 터키와 일본 등 각국 대사들 역시 지지 발언을 보내며 우크라이나 문제에 있어서 남이 아니라는 인식을 공유했습니다. 세계 모든 국가들이 공감하는 가운데 오로지 중국과 러시아 등 전쟁 범죄를 저지른 국가들이 유엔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있는 상호국제 평화를 위해 더는 좌시할 수 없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자문위원인 장 지글러는 유엔을 말하다라는 책에서 유엔의 불평등감과 왜곡된 현실을 품고 일찍부터 중국과 러시아가 장기적으로 유엔을 망가뜨릴 것이라는 예언을 했죠. 실제로 그의 예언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있는 러시아와 중국을 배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생긴 모든 고통의 뒤에는 이들 국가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한국도 행동에 나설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판을 짜고 있는 미국과 손을 잡아 한국이 신체제에 기여하길 바라며 미국이 내민 손을 한국이 붙잡아 새로운 상임이사국으로서 한국이 책임을 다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